네, 저 오늘은 그 월요 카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일찍 일, 일어나서 지금 일곱 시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찍 병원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제가 올해부터 씨에스 팀장을 맡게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참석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브이로그도 좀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추워. 네, 네, 저 오늘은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오늘 월요 카페 참석하는 날이고요. 어, 지금, 지금 여기 방이 너무 추워가지고, 예, 옷을 다 입고 마스크를 끼고 히터가 조금 데펴질 때까지는 이렇게 입고 <laughs> 있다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 일과에 대해서 얘기 드리면, 어, 오늘은 제가 뭐 이제 오전에 외래고요. 오전에 외래를 열심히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수술 두 분을 해드려야 됩니다. 어, 두 분 다 조금 어려운 케이스에 속하는 분들이신데, 어쨌든 잘 해봐야 되겠죠, 제가. 어, 그러고 나서 만약에 시간이 좀 남으면, 음, 그 지난번에 제가 냈던 논문의 revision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리뷰어가, 어, 완전 뭐 major revision 식으로 답정을 해주셨는데, 쉽게 말해서 이제 당연 뜯어고쳐라 전부 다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그거를 하는데 남은 그렇게 짜투리 시간을 조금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. 얼마 전에 원장님들한테 조언받았던 그 환자 여쭤보고 싶고 그렇습니다.
음. 이 물론 다른 데 아픈 데가 없었어도 진단을 참 잘한 거지.
네네네 네.
이 네가 아까 고민스럽다라고 하는 게 맞는 얘기지.
네.
살짝 고민스러운 환자분이지.
네네.
특히 다른 데 있었으면 더. 음.
어, 고민스러운 환자분인데 지금 굉장히 굉장히 실력이 좋은 거예요. 어, 딱 보고 치료 한번 합시다라고 할 수 있는 실력이 되게 좋은 거예요.
환자들 회진돌로 올라가는 길이고요. 어, 이제는 십이 층부터 돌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좀 브이로그 브이로그 한번 보여주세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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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- 뭐 해요?
<laughs> 이게 다 동, 동영상에 나올 거예요, 나중에.
뭐, 뭐지?
올해 장가 가십니다. <laughs> 곧 가십니다, 곧. 몇, 몇 월이었지? 다음 달 맞지?
다음 달.
맞지? 초임박. 점점 간호사 선생님. 나중에 한번 나오겠죠, 또. 십일 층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계단 타고 가야 돼.
아, 네네.
어. 이제 오십칠 분이니까 항상 여덟 시 반에 시작하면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. 환자들이 좀 적으면 적게 걸리는데 대부분 이 정도 걸려가지고 외래 본 날이 제일 힘듭니다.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는데 외래 본 날 수술한 날 있으면 외래 본 날이 훨씬 힘든 날. 오늘 이제 그날이 시작인데 잘 버텨봐야 되겠죠. 네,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일단은 제일 심한 구간이 여기거든요. 사 번하고 오 번 사이에 신경인데 되게 좁죠, 여기가. 여기다가 약을 한번 투여를 해보고 좀 좋아지시면 가능하면 주사를 몇 번 더 이렇게 끌고 가보는 식으로 하는 게 맞지 싶어요.
주사를.
네, 일단 한번 시도를 해봐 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지금 한번 맞고 나면 또 다음에 또 맞아야 되나?
이 주 뒤에 한번 더 봐야 돼요. 봤는데 많이 좋아졌다 이러면 주사 더 안 하셔도 되죠. 했는데 한 반은 좋아졌다 이러면 한 번 더 해볼 수 있으니까 주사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셨었네, 그럼. 예, 안녕하세요. 앉아보실까요? 지금 안 되죠, 시간이. 지금 세 시 반이라가. 주사는 될까, 근데? <laughs> 근데 지금 사정이 이러시니까 한번 부탁을 한번 해보세요, 그래도. 자, 그렇게 합시다, 그럼. 일단 주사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주사하고요.
네네. 네.
약 먹고. 어, 어, 왜 이렇게 하지? 아, 스케줄이 수술하는 날, 그 다음에 이제 외래 보는 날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, 수술하는 날이 오히려 편한 날이고 외래 보는 날이 힘듭니다. 아마 제가 말씀 이렇게 드리는 거를 많은 저 외과 의사분들께서 공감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여튼 이제 힘든 날이 외래를, 외래 날을 다 끝내고 오, 오전에 이제 회진 돌 때 조금 불편했던 부분들이 있던 환자를 오후에 회진 돌면서 한번 더 봐드렸고요. 다행히 이제 큰 문제가 없으셔가지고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퇴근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전 퇴근 준비에 반이 끝났습니다. 아, 이제 뭐 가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가기 전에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정, 이제 여기 보이시죠? 여기 히터를 꼭 꺼야 되고요. 그 다음 이제 여기 이렇게 불을 꺼야 됩니다. 그, 이 보고 계신 우리 척탑병원 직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퇴근하실 때 이제 불을 다 끄고 가시기를 <laughs> 네, 부탁드립니다. 전력이 중요하니까요. 자, 어쨌든 저의 이 허접한 브이로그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 그래서 다 찍었습니다, 저 진짜. 이거 알죠, 내 얘기에서.
네.
다음, 네, 우리 미모의 네, 편해주세요.
화이팅. 아니요.
근데 저 다음 누구예요? 뭐 이제 할 줄 알았다.
되게 흔쾌히 어 좋죠 이런.
그래, 그런 거 해야지. 그래. 너무 부끄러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뭐, 뭐라고 이게.